문재인 정권의 치부라고 할 수 있는 이 검찰과 언론의 검언유착 의혹 수사, 추미애 전 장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에게 전권을 줬지만 한동훈 검사장을 엮지 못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과정에서 당시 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이던 정진웅 차장검사가 한동훈 검사장을 독직폭행했다는 혐의로 수사를 받았고 결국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 오늘 바로 그 재판이 있었습니다. 한동훈 검사장 독직폭행 사건 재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오늘은 검찰의 구형이 있는 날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검찰의 구형을 결재한 사람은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자신이 당시 부하였던 정진웅 당시 형사 일 부장에게 이 사건을 맡겼고 그 과정에서 정진웅은 피고가 돼서 재판정에 선 겁니다. 그런데 그 정진웅에게 징역 일 년형을 검찰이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징역 일 년형의 구형을 결재한 사람이 바로 이성윤 서울고검장이었습니다. 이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사실은 이성윤 때문에 정진웅은 과도하게 수사를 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오히려 이성윤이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반대로 서울고검장으로 영전해서 정진웅 징역 일 년형을 구형하는데 사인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역사의 아이러니 같습니다. 자, 당시 한동훈을 잡아넣기 위해서 수사를 독려했던 추미애 전 장관, 그리고 무엇보다 그 뒤에 앉아서 이것을 지켜봤던 문재인 대통령, 오늘 법정에서 두 사람이 망신을 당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성윤 서울고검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문재인의 경희대 법대 후배, 그리고 이 정권 들어서 가장 잘 나갔던 사람, 검사 중에서 정말 빅포 중 빅쓰리를 했던 이 이성윤 서울고검장이 오늘 치욕스럽게도 자신의 부하였던 정진웅에게 징역 일 년형을 구형하는 그 뒤의 결재를 한 것으로 드러나서 지금 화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 독직폭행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벌금형이 없습니다. 징역형입니다. 무조건 실형입니다. 징역 일 년형이면 아주 적은 겁니다. 가장 적게 한 겁니다. 이것도 봐준 것은 아니겠죠. 자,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이 부 양철한 재판장 심리로 열린 정진웅 결심 공판. 검찰은 인권을 수호하고 적법하게 공권력을 행사해야 하는 검사임에도 수사 대상자를 폭행하고 상해를 입혔다. 그리고 이렇게 징역 일 년형을 구형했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재판입니다. 자, 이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현직 검사, 그것도 차장검사가 선배 검사를 독직 폭행했다는 혐의로 재판정에 피고인 신분으로 섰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굴욕입니다. 그리고 이 사인을, 이 사건의 발단이 된 검언유착 사건을 지휘했던 이성윤이 서울중앙지검장에서 서울고검장으로 승진해서 결재했다는 것도 참으로 아이러니컬한 일입니다. 추미애, 문재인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검찰은 피고인은 피해자가 고통을 호소하고 수사팀이 위험을 경고했는데도 이를 해소하지 않았다. 이런 폭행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고 구형했습니다. 자, 정진웅 차장검사 지난해 칠월 이십구일 법무연수원에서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전화 유심칩을 압수하는 과정에서 그를 폭행한 혐의, 독직 폭행으로 기소했습니다. 징역 일 년의 구형을 결정한 결정권, 결재권자는 이성윤 서울고검장입니다. 이 사건의 유지는 서울고검이 맡고 있고 주요 사건의 재판 상황과 구형은 고검장에게 보고됩니다. 그리고 결재 권한도 갖고 있습니다. 이성윤 고검장 서울중앙지검장 재직 시절 채널A 강요미수 사건, 이른바 검언유착 의혹 사건의 수사를 총괄했습니다. 고검장으로 승진한 뒤에는 이 사건의 주임검사였던 정진웅 차장검사를 처벌해달라는 요청을 하는 위치가 됐습니다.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 정진웅은 지금 재판을 받고 있지만 이성윤은 제, 책임이 없을까요? 자, 구형에 앞서 오늘 겸, 검찰은 정진웅 차장검사에 대한 피고인 신문을 진행했습니다. 정진웅 차장검사는 채널A 강요미수 사건의 주임검사임을 확인하는 첫 질문부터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권력을 등에 업은 자들은 이렇게 오만방자합니다. 무조건 진술 안 하고 다 거부합니다. 조국 전 장관한테 배운 것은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검찰은 진술 거부에도 불구하고 신문의 필요성이 있다며 신문을 진행했고, 재판부는 검찰이 준비한 이삼십 개 신문 중 서너 개에 한해서만 신문을 허락했습니다. 자, 어쨌든 정 차장검사 지난해 칠월 압수수색 당시 상황 때도 피고인도 입원 치료를 받을 정도로 상해를 입었느냐는 질문에 모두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당시 정진웅 차장검사 코로나십구 때문인 것 같은데 아무튼 병상에 누워있는 사진을 올려 물의를 빚게 됐습니다. 자, 정 차장검사는 최후 진술에서 압수수색 현장에 나간 검사로서의 의무라고 생각한다. 결코 직권을 남용해 한 검사장을 폭행하려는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최종 선고 다음 달 십 일입니다. 아무튼 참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채널A, 한동훈 두 사람의 이 검언유착 의혹 사건 남은 게 없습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유시민 재판받고 있습니까?